자 이제 나가자 꿈을 찾아 불타는 태양과 바람처럼 언제나 나의 맘 자유롭게 날아갈 거야. 조금은 힘들단 이유로 모두 다 포기하려 하지. 하지만 나는 그런 약한 모습 싫어. 어떻게든 이겨낼 거야. 두려워 마, 겁내지 마라. 나에게는 남겨진 꿈들이 있잖아. 견뎌낼 거야. 나는 달려갈 거야. 바람 속으로 거친 세상 아무리 힘들다 하여도 난 찾을 거야 나의 세상을.
뭐? 슈도가 이상해졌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그게...
어, 지나갔어. 빨리 말해봐. 슈도가 어떻게 됐다고?
목소리가 아저씨처럼 변해가지고 이상한 말을 막 하는 거야.
이상한 말이라니?
피엑스원을 복구하면 화산이 쾅 터질 거라나? 그리고 제논은 용암에 파묻혀서 잿더미가 될 거래.
뭐? 그게 정말이야? 어...
참, 그림 속에 선녀가 따로 없구만.
음.
엉덩이야.
슈도가 목소리까지 변했다고?
그래.
변성기인가?
야!
<laughs> 농담해본 거야.
농담도 때와 장소가 따로 있지. 안 그래도 지난번 게임 때문에 분화구 통제 시스템이 절반은 망가진 모양인데 그거 수리하기 전에 또다시 레몬이 나타나면 어쩌려고.
이봐, 진정해. 어.
알았어. 하지만 슈도가 중얼거렸던 말이 예사롭지 않아서 그래. 진짜로 화산이 폭발해서 제논이 폭삭 망해버릴 것 같단 말이야. 불길해. 그 전에 무슨 방법을 찾아야 할 텐데.
그러고 보니 그 녀석 심상찮은 관상이야. 두 개의 영혼, 알 수 없는 기억의 미로, 운명의 소용돌이가 이제 막 굽이치기 시작하도다.
이봐, 헤스티아, 어디 가갔니?
치, 또 혼자서 별나라 가셨구만.
누구야? 응? 와! 어, 어, 아이고! 침입자다!
어디야?
이 녀석!
아, 이거 놔요! 큰일 났다.
성공!
자, 이거 놔줘요! 이거 놓으라니까! 아, 너희들이?
아니, 베베파오 도련님. 아, 도대체 왜 이러는 거죠? 아버님이 아시면 어쩌려고.
이 녀석!
응?
아, 앞이야 뭐야? 아, 큰일 났다!
거기 서라!
안 되겠어. 흩어져. 그게 좋겠다. 하나, 둘.
잡아라.
어?
베베형, 우리야! 이번엔 고춧가루 물감탄 발사! 유리부리 덩덩부리 맞아라! 하하하, 성공이다!
뭐라고? 그 아이가 사이보그였단 말이야?
아, 그, 그래요.
어, 그래. 저거야. 플루토가 만든 실험용 칩이 틀림없어. 밝은 광선을 비추면 홀로그램 무늬가 드러나곤 했지.
어, 확, 확대해 보세요.
예. 아니, 그건 플루토 문장 아닌가?
예, 프, 플루토의 락입니다.
뭐라고?
트, 틀림없습니다. 다, 다른 플루토의 락들과 파일 구, 구성이 똑같습니다.
플루토의 락이라니. 왜 그의 몸 안에 플루토의 락이 있단 말인가?
아, 그, 그건 저도 잘, 잘 모르겠습니다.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 입구도 지키고 있어.
아, 어떡해.
글쎄, 아까처럼 무턱대고 덤빌 수도 없는 노릇이고 말이야.
아유, 참. 그러니까 내가 오지 말자고 했잖아. 이상한 여자애 하나 때문에 우리가 무슨 고생이람.
미, 민트! 어, 음, 티엘은 슈도 친구잖아.
뭐, 내 말이 틀렸어?
슈도는 우리 친구고. 아, 기...
누가 와달라고 했어? 가고 싶으면 가! 티엘은 나 혼자서라도 꼭 구하고 말 거야.
어머머머머머, 얘 좀 봐. 화장실 들어갈 때 맘하고 나올 때 맘이 다르다더니 아까 우리가 도와줄 땐 너도 좋다고 했잖아. 아, 저거 정말.
민트 그만해.
어,
어, 어, 슈도. 너, 너 귀 뒤에서
어, 어, 열렸다.
엄마야, 저 문. 어, 어떻게 된 거야?
아, 나, 나, 나도 몰라.
센서가 있어. 그럼 아까 슈도 귀 뒤에 있었던 게 칩인가? 아니야. 슈도 부모님은 게로족이었으니까 슈도에게 칩이 있을 리가 없어.
어이, 베베 뭐해?
어, 어,
우리도 들어가자.
어, 어, 아, 같이 가. 어,
어? 예.
어, 뭐야? 어,
아! 야! 어, 티엘이야.
어머머, 쟤는 왜 저기 누워있니?
어, 저, 저 아저씨는?
파일 복사 오십 퍼센트 완료.
<laughs> 하딤, 넌 피엑스원을 결코 복원할 수 없어. 내가 열세 개나 되는 암호로 단단히 잠궈버렸거든. <laughs>
파일 복사 육십 퍼센트 완료.
내가 옛 친구와의 우정을 생각해서 힌트 하나 주지. 최후의 플루토의 락을 풀 수 있는 힌트.
파일 복사 칠십 퍼센트 완료.
오직, 오직 나의 기억만이 최후의 플루토의 락을 찾을 수 있고 또한 피엑스원을 복원할 수 있다. 하지만 열세 개의 락이 다 풀리면 제논에는 엄청난 재앙이 닥칠 거야.
파일 복사 구십 퍼센트 완료.
화산이 폭발하고 제논은 뜨거운 재에 파묻혀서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할 거야.
파일 복사 완료.
단 한 사람도. <laughs> 플루토의 사본이 만들어졌군. <laughs>
이 방에만 들어오면 머리가 획 돌아버리는 것 같아. 내려가 봐야겠어.
안 돼. 밑에도 감시원들이 우글우글 하단 말이야.
어?
어?
플루토 프로젝트 오, of 제논 모, model number one model number one 피, 피엑스 원? 어? 피엑스 원? 아니, 이, 이, 어떻게 된 일이지? 어? 아, 베베.
티엘! 티엘 괜찮아? 이게 다 뭐야?
듀포 아저씨.
어, 베, 베베.
아저씨는 누구예요? 도대체 티엘에게 무슨 짓을 한 거죠?
어머, 저 아저씨 나쁜 사람 아니야. 지난번에 우리도 구해줬고 이번에도 네 여자친구가 여기 있다고 말해줬어.
어?
우리가 계속 이 앞을 지키고 있었지만 쥐새끼 한 마리 들어가는 걸 못 봤다니까.
위층은 샅샅이 뒤져봤어. 여기밖에 올 데가 없다니까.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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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안 돼! 이 문은 어떻게 해야 열리지?
그, 그, 그 애가 지, 지금 없어지면 너희들이 고, 곤란해질 거야. 며, 며, 며칠만 있다가.
그래, 슈도. 듀포 아저씨 말대로 해.
싫어. 난 티엘을 데려갈 거야.
정신도 못 차리고 있는 애 데리고 어딜 도망가려고!
꼼짝 마라! 어?
거기서!
아! 푸디!
아우, 아야, 아야, 슈도형!
다!
어서 줄을 내려줘. 어, 알았어. 우와, 저 사람들 좀 봐.
와, 굉장하다.
우와, 역시 캡틴이야. 추격자를 따돌리는 데는 딱이라더니 저 사람들 속에 숨으면 아무리 날고기는 사람이라도 못 쫓아오겠다, 그치?
그런데 슈도는 왜 아직 안 오지? 설마 잡힌 건 아니겠지?
어?
어?
시장님이 오셨나봐.
시장님이 오셨나봐.
드디어 나타나셨군.
조심해. 하딤 시장이 티엘을 처음 본 날 너도 함께 있었다며 틀림없이 널 노리고 있을 거야.
이번엔 내 차례다 이 말이네. <laughs> 영광이지 뭐. 어.
벌써 축제가 시작됐나봐.
고귀하신 물의 신이시여, 제 눈에 닥쳐오는 재앙의 그림자를 말끔히 걷어가옵시고 빨갛게 변한 물도 맑은 물로 정화시켜 주옵시고 유리부리 통통구리.
아하, 엉터리.
이 웃지 마!
어, 메롱.
어.
어? 누나, 좀 괜찮아졌어? 슈도 형이 누나를 구해줬잖아.
슈도.
안 잡히고 제대로 도착이나 했는지 몰라.
와, 호키다! 슈도 형이 왔나봐.
어? 티엘이 무사해서 다행이다. 와, 사람들 진짜 많네.
아들이에요, 아들. 경산에 사원 축제 동안에 낳은 아이는 복동이라잖아요.
무슨 소리예요? 오히려 불행해진다던데.
큰일 날 소리를.
십몇 년 전에도 이런 아이가 있었는데 애를 낳자마자 아이 엄마가 죽었대요. 그 후 아이 아버지도 이 없이 죽고.
어? 누구였지? 분명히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사람이었는데. 아이, 저리 치워! 눈부시단 말이야! 저리 치우라니까!
울지 마라, 아가야. 잠깐이면 된단다. 잠깐이면. 이건 내 바이오 칩을 똑같이 복사한 칩이란다. 여기에 특별한 파일도 하나 저장해뒀지. 그건 제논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을 만큼 아주 아주 중요하고도 무시무시한 파일이야. 어. 나와 같은 별자리, 같은 혈액형. 내가 너를 만난 건 그냥 운명이라고 해두자. 아가야, 내 파일을 잘 보관해다오. 네 평생 이 칩이 네 몸속에 있다는 걸 모른 채 살게 되면 좋겠구나. 이름을 지어달라고 했지. 너의 이름은 슈도, 가짜 플루토란 뜻이야. 그냥 그렇게만 새겨두렴. 언젠가 기억이 떠오르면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거야. 미안하다, 아가야.
축제가 시작됐다.
구경하러 가자.
<laughs>
아무 일 없었니? 이제 다시는 그런 일 없을 거야.
그, 그, 그 애는 사, 사이보그야.
예, 자기가 사이보그라고? 플루트 박사라는 사람이 천재긴 천재였나 보구나.
<laughs> 티엘루나는 언제 봐도 너무 예뻐.
음. 난 축제 구경하러 갈 거다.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같이 가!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만, 그만해, 그만!
어?
어?
슈도잖아.
어머, 쟤가 지금 정신이 있어 없어? 아까 그 아저씨들이 분명히 여기까지 쫓아왔을 텐데 저렇게 소리 지르면 어떡해?
그만, 그만!
어, 저기 있다. 사람들 속에 숨었다.
좀 비켜주세요. 죄송합니다. 좀 비켜주세요.
비켜, 비켜! 아하, 플루트 박사님, 숨바꼭질을 잘 하시는군요.
이 아이는 잠시 제가 맡아드리겠습니다.
안 돼, 제발. 코라는 안 돼.
박사님은 저와 함께 가시죠.
안 돼! 코라는 안 돼! 코라야.
얘가 정말 사이보그라고? 어디 한번?
나 아파요. 모데라토! 지금 뭐 하는 거야?
이상하네. 사이보그라면 아플 리가 없을 텐데?
뭐야?
몰라서 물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난 그냥 얘가 진짜 사이...
사이 뭐?
사이 좋아 보인다고 두 사람이.
뭐라고? 캡틴!
응?
어.
어, 너희들 왔니? 티엘을 이렇게 무사히 구해오다니 장하다.
비밀 요원들도 왔어요.
뭐야?
지금 슈도가 쫓기고 있어요.
뭐? 지금 어디 있니?
거기 서라!
응? 어디서 본 듯한데? 응? 너, 넌 또 누구냐?
예? 왜 이러세요?
넌 대체 누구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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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세요. 전 아무 잘못도 없어요. 아, 아, 아!
코라!
플루토, 우리에겐 코라가 필요해. 코라가 있어야 실험을 계속할 수 있어.
<laughs> 피엑스원은 사라졌고 실험은 실패로 끝났어. 코라를 봐. 그앤 이미 죽어가고 있어.
네가 실험에 이용했던 아이도 이미 죽어버렸다고 했잖아. 이제 코라밖에 안 남았어. 우리 프로젝트를 이대로 끝낼 수는 없어.
그래, 그 아이도 죽었어. 플루토 프로젝트는 이제 완전히 끝난 거야.
거짓말 하지 마. 네가 피엑스원 복원 파일을 숨겨놓았다는 걸 알아. 넌 코라의 뇌를 스캔할 거고 그 스캔한 칩을 피엑스원의 복원 파일에 결합시킬 생각이지. 그렇게 되면 피엑스원이 코라가 되는 거야. 그렇지?
그래, 그럴 생각이었어. 하지만 실험은 실패했어. 내가 코라를 저렇게 만들었어. 더 이상은 안 돼.
거짓말! 너와 코라는 지금 연기를 하고 있어.
뭐, 뭐 하는 거야?
뇌가 완전히 손상되었다면 이렇게 고통을 느낄 수도 없겠지. 코라는 아직 멀쩡해. 실험을 계속해.
안 돼. 코라를 두 번 죽게 할 수는 없어. 제발 우리를 그냥 내버려둬!
개인적인 욕심을 숨긴 채 국가의 돈을 이용해서 실험을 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그냥 내버려두라고?
너도 똑같아. 난 코라를 살리기 위해서 그랬지만 넌 피엑스원을 너의 개인적인 야망을 위해 복원하려는 거잖아.
뭐, 뭐라고?
넌 피엑스원의 다른 용도를 찾은 거야. 인간의 뇌와 연결된 인공지능 로봇. 넌 사람들의 마음을 조작해서 제논의 지도자, 아니 지배자가 되려는 꿈을 꾸고 있지? 그건 안 돼. 너무 위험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넌 미쳤어!
미친 건 너야! 코라야!
코라야, 이젠 괜찮아.
아니, 저건 피엑스원의 복원 파일을 저기에 숨겼군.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마. 코라도 죽고 나도 죽어버릴 거야.
플루토, 멈춰!
놔! 이거 놔! 어, 코라! 코라야!
안 돼! 위험해!
코라! 코라!
응? 너 지금 뭐라고 했니? 너, 넌 대체 누구냐? 응?
다 너 때문이야. 너 때문에 코라가 죽은 거야.
가까이 오지 마.
벌써 나를 잊었나? 나는 잊어도 이 장소를 쉽게 잊지 못하겠지. 너 때문에 내 딸이 저기, 바로 저기에 떨어져 죽었어.
플루토잖아.
이제야 기억하시는군.
너, 넌 누군데 이런 몹쓸 장난을 하고 있는 거야?
내가 누구냐고 말해줄까? 내가 누군지 말을 해줄까?
슈도!
베베.
아버지!
아는 아이냐?
슈도한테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이의 이름이 슈도냐?
어머, 여기서 또 부자 상봉을 하네? 어?
슈도!
캐, 캡틴!
어?
<clears throat> 자, 그만 가세. 응?
내게 한번 말해봐. 원망의 말이라도 좋아. 항상 혼자라는 외로움에 지쳐가잖아. 너는 아직 나만을 사랑하고 기억하는지, 혹시 나처럼 지쳐가는지. 사랑이 지쳐버려. 이제 눈물 되어 흘러. 다시 너를 만나 사랑하고 싶은데 미안해.